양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해서 턱 아래에 둬라? 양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해서? 뭔 소리야? 양손바닥이 하늘로 향했는데 어떻게 턱 아래에 둬? 이미 내 양손바닥은 하늘나라 갔는데?
코딩 안 배우길 잘했다.
<laughs> 저요? 저요?
컴퓨터 프로그램이세요? 코딩할 때의 기분이 듬.
아, 나 근데 나 밈이, 아, 근데 내가 밈이 느린 건지 세상에 너무, 이게 세상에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룰라라가 왜 나온, 그 하룰라라가 하늘나라인 건 이제 알았어.
어휴 에바덕보. 꿀벌레야 또 하늘 날아갔다.
<laughs> 비교적 몇 시간 전, 한 6시간 전쯤 알았어요. 이게 어쩌다가 또 유행한 거예요. 그 안녕하세요 이것도 <laughs> 갑자기 알게 됐고, 이게 세상에 너무 빠른 건지 내가 너무 느린 건지 모르겠는데요. 아니, 눈 깜빡하면 뭐 새로운 게 나와 있어서 따라가기가 <laughs> 너무 벅차요. 아니, 하룰라라가 대체 나 이거 뭐 왜야? 이거 뭐 어디서 시작된 거야 대체? 클립, 나도 내 클립 채널보다 알았어. 그 하룰라라 밈이 있길래요. 인생 좀 살라고요? 아, 지금 인생 제가 인터넷 생활하기 좀 바빠서 <laughs> 요즘 좀 바빠가지고. 아이고, 납치 꿀통 홀롤롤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하룰랄라, 그러니까 하룰랄라가 그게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이전에 어떤 분이 채팅창에서 나보고 궁전을 가랬어.
걍 궁전에 가고 싶어 같은 거예요.
그래가지고 난 그게 무슨 소린지 모르고 진짜 궁전을 어떻게 가요? 궁전? 어디? 성 어딜 가야 돼요? 막 이랬거든요? 그랬더니 사람들이 궁전 모름? 궁전? 아니 궁전, 그러니까 궁전을 어떻게 가요 지금? 궁전? 궁전을 어떻게 가지? 이러고 있는데 궁전 모르냐 계속. 내가 아는 궁전을 보면 그들 그 말이 뜻하고 있는 궁전 있죠. 말 그대로 궁전. 그 궁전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나보고 궁전을 모르냐 그래가지고 뭔 소리야 궁전?
궁전은 이제 알죠?
그러니까 궁전이 그 궁전, 그러니까 궁전이 <laughs> 잠시만요. 궁전이 하룰랄라예요? 궁전이 하룰랄라랑 같은 same? 같은 건가? 다르다고? 달라 또?
모르네 모르잖아.
하룰랄라랑 궁전은 달라?
궁전이 걍 극락 같은 거임. 궁전이 몇 번 나오는 거야.
궁전은 그냥 좋은 거라고요?
엄밀히 말하면 좀 달라요.
노래 모르냐고?
궁전은 이문세 노래 가사.
어, 그래요? 창창한 청춘이 할미보다 모르면 어떡해. 오.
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노래 가사입니다.
나 너무 노래를 모르나 봐. 내가 사실 문화를 잘 모르긴 해요.
이문세 깊은 밤을 날아서 듣자.
그거 들으면 그럼 궁전도 갈 수 있고 하룰랄라도 갈 수 있는 거예요? 옛날 노래라서 그런다고? 근데 왜 나 빼고 다 알아? 옛날 노래를? 다 옛날 사람들도 아닐 텐데?
하룰라라는 사실 고척돔 4층에서 발생한 밈인데 크크.
13km 꿀단지 홀롤롤롤.
하룰라라는 어떤 분 트위터 오타로 시작해서 하늘나라보다 워딩이 더 신나 보인다고 밈이 된 거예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룰루랄라 같아서 하룰랄라. 하늘나라, 하늘나라, 하룰랄라, 하룰랄라. 이게 오타가 나? 잠시만. 어떻게 치면 오타나? 너무 잘 쳐지는데? 하룰랄라는 안 되는데? 하룰랄라는 안 쳐져? 애초에 니은인데 리을이랑 니은은 너무 먼데? 이응,
꿀고음 항상 오타내면서 이건 잘하네요.
하울랄라면 몰라도 하울랄라는 가능한데 하룰랄라는 좀 어려운데?
천지인으로 해봐.
하울랄라는 돼. 하울랄라. 천지인 키보드? 어떻게 바꿔요, 천지인으로? 나 모바일로 하고 있어. 설정 가서 바꾸라고?
님 그냥 못 즐기고 왜라는 질문 계속하는 거 우리네 부모님 같아요.
<laughs> 아, 네, 그냥 즐기면, 아, 네, 그냥 즐기면 되는 거죠. 오케이. 하룰랄라. 그러니까 하늘나라를 신나게 그 고척동에서 그런 상황인가 보다. 고척동 4층이면 엄청 가파르고 높잖아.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무대 쪽을 바라보는데 너무 높아가지고 이러다 하늘나라 갈 수도 있겠다 같은 느낌으로 시작됐나 본데. 그쵸. 고척동이 엄청 가파르거든요.
다 잊어버리고 단어만 기억하세요.
아, 계단에서 구르면 하룰랄라. 하룰랄라 어떻게 친 거지?
아빠라고 장난으로 몇 번 불렀더니 진짜 아빠가 물어보는 것 같다.
<laughs> 아니야, 하울. 내가 폰으로 쳐보니까 하울랄라는 돼. 하울랄라. 하울랄라. 아, 하울랄라 갈 것 같다. 같은 느낌은 되는데. 천진교도 어떻게 생긴 거더라? 아, 그러면 하, 아, 말 되네, 이거는. 잘못하면 다르게 오타났으면
어떻게 버튜버가 인터넷을 안 해서 밈을 몰라?
사룰랄라 될 수도 있었겠네. 사룰랄라.
부모님 같아.
<laughs> 아니, 밈 너무 빠르잖아, 요즘. 밈 너무 빨라요. 그냥, 어? 순식간에 나타났다 순식간에 갑자기 사라지고.
괜찮아요. 이목불곰도 배우는 중이야.
아, 그리고 저 3만 살이에요. 님들 이제 생각해 주셔야 돼요. 3만 살인 거.
파생된 밈은 저승나라. 동굴에 사는 곰굴이니까 그럴 수 있다.
저숭라라는 좀 뭔가 왜 숭하냐? 어감이. 좀 저속하고 숭해 보여. 저숭라라. 별로야, 뭔가. <clears throat> 어감이.
마구니야 물러거라.
애평? <laughs> 아니. 지들이 이해되면은 그냥 깔깔. 이해 안 되면은 바로 그냥 애평.
롤리꽃받침에서 어쩌다가 순하다는 말 오냐?
이건 그냥 애평이 아니라 그냥 배척하는 거죠, 그냥.